제 컴플렉스요. 제 컴플렉스는
저의 컴플렉스는
컴플렉스가
컴플렉스들이
예, 안녕하세요. 극단 송곳에서 연출하고 있는 심재욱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프랑스 고전을 새롭게 재해석하는 산울림 고전극장의 시라노 컴플렉스라는 작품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주인공 시라노가 못생긴 코라는 어떤 열등감을 갖고 사랑의 용기를 내지 못하는 어떤 그 주 이야기를 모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걸 중심으로 어떤 그 열등감의 표현을 어떤 재미있는 코미디와 그리고 멜로드라마의 음악 서정적인 것들 함께 좀 재미있게 만들어 보고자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그 어떤 심리학적으로 명명된 컴플렉스는 아닌데 저희가 다시 한번 어떤 정의를 내려서 못생긴 코로 인해 사랑의 용기를 내지 못하는 어떤 그런 한 남자의 어떤 모습을 시라노 컴플렉스라고 명명을 지어봤습니다. 또 과거에 매몰되어 있는 어떤 클래식한 어떤 그런 과장된 것들을 좀 더 현대적으로 그리고 대중들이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것들로 좀 표현을 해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대중가요의 어떤 그런 것들, 그리고 요즘 많이 노출되어 있는 그런 희극적인 요소들, 그리고 그 안에서 배우들 어떤 사랑을 표현하는 어떤 양식들, 이런 것들을 좀 현대적인 어떤 재미의 언어로 좀 표현하고 있습니다. 관객분들에게 그 단어들, 그 말들, 시들, 그 언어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어떤 현대적인 언어가 아닌 그때만큼은 고전의 언어로서 쉽게 다가갈 수 있을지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장면이요. 그래서 졸면 안 됩니다. 졸면 안 돼요. 끝까지 보셔야 돼요.
왜들 그리 이렇게 다운돼 있어? 우리 시라노 공연 보고 기분 up 시켜 진행해.
사실 웃음을 많이 잃어가고 있는 이 시기에 조금이나마 어떤 웃음이라는 것들을 통해 관객분들과 어떤 위로하고 이 시대를 같이 좀 함께 공감하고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2020년 여름.
올 여름을 강타할 블록버스터급 코미디가 찾아온다.
웃음이 가득한!
이것을 놓칠 텐가?
함께 하겠나?
7월 22일부터 8월 2일까지 소극장 산울림에서 공연해요. 오실 거죠? 그러면 모두 <laughs> 안녕! 안녕! 안녕!